Rocol model number RL 0312 맨드릴 교체 방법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맨드릴은 교체할 때는 요 맨드릴을 잡고 여기 핀, 요 부분에 핀이 있는데 핀을 잡고 핀을 뒤로 제끼면 여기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스프링이 뒤로 제낀 상태에서 풀면 이렇게 맨드릴이 빠져나옵니다. 이렇게 요거는 6mm 맨드릴입니다. 8mm로 작업할 때는 8mm 맨드릴 이렇게 끼우고 요 스프링 핀을 뒤로 밀고 뒤로 당기고 맨드릴을 잠그고 다 잠가졌을 때 요 핀을 놓으면 이렇게 홈에 이렇게 딱 걸립니다. 그렇게 하고 노즈 하우징 끼우고 요 맨드릴 사이즈에 맞게 요거는 M8이지만 M6, M8 이렇게 맞는 노즐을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. 요런 방식이 있고.